아까 제가 그 잠깐 밖에서 <laughs> 여쭤봤었는데 제가 이제 서금원과 관련해서 사실 아까 무슨 그 권성동 원대 의원께서 우리가 횡재세를 뭐 주장했다 뭐 이런 식으로 아까 발언을 해서 깜짝 놀랐는데 저희 민주당은 이제 횡재세 관련된 논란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때 아시겠지만 그 서금원의 출연료를 좀 높이는 방식으로 해서 좀 저 소외된 계층들을 지원하자는 취지로 해서 그렇게 처리한 바가 있잖아요.
예. 예.
그거 하나, 그걸 하나 짚는데 근데 서금원에서 많은 이제 상품들을 취급을 하는데 저 도표를 보시면은 저 중에 하나 이제 햇살론 일 호만 가, 그 가지고 좀 살펴보면 거절률이 이천이십 년도 영 점 구육에서 이십사 년도 십이 점 구삼 퍼센트로 열세 배가 지금 거절률이 높아지고 있거든요. 근데 거기 또 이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 그 최저 신용자가 최소한의 기준만 충족하면 은행 대출을 이용할 수 있겠, 있도록 하겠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준만 충족하면 이제 방점이 있다고 보는데 지금 보면 물론 이제 서금원 상품들에 대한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외된 금융, 그 사채 시장으로 가기 전 단계에 있는 소외된 계층에 대한 정책금융의 개선과 방점을 둬야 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금융위에서 은행들한테 거절률을 좀 개선할 수 있도록 좀 그 심사기준 개선 좀 완화해달라는 그, 그, 그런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.
예, 그 실태를 좀 보겠습니다. 이게 아마 신청도 좀 많이 들어온 것도 있고 손실이 나다 보니까 아마 좀 심사가 좀 까다로워진 부분도 있을 텐데 말씀하신 취지 반영해가지고 실태를 파악해보고 개선 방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